안녕하세요. 금빛다육입니다. 오늘은 3일절이죠. 오늘은 3일절인데 여러분들한테 올릴 때는 내일 올릴 거니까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요 아이 몰개인 무지입니다. 요 아이 15,000원에 택비는 별도입니다. 차비는 항상 15,000원에 한번 올려드려 봅니다. 요 아이는 쌍두예요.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고 이렇게 쌍두인데 밑에 또 자구도 하나 달려 있답니다. 한번 가져가셔서 금나와라 뚝딱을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있습니다. 요 아이는 작은 아이들은 금이 돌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6cm 정도 됩니다. 요 아이 한번 데려가 보세요. 요 아이도 글쎄요, 제 생각에는 제 눈에는 막 금이 들어오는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아니겠죠? 7만원에 <laughs> 10,000원에 내드립니다. 정에 저쪽에서 방해 공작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요 아이 요것도 요렇게 요것도 6cm 나오는데 요 아이도 그러게요. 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도 한번 10,000원에 데려가셔서 금나와라 뚝딱 좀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금이 들어오는 건가요? 카메라에서만 이러는 거예요. 제가 화면 조작을 못 해가지고 요대로만 찍습니다. 저는 요게 자구도 있어요. 요거는 자구 있는 아이는 15,000원 내드립니다. 보시고 데려가세요. 저기 아이는 올금으로 나누어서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올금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작은 아이들은 글쎄 확률이 조금 있어요. 큰 아이들은 그냥 녹이 많으니까 너무 잘 자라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드립니다. 요거 보시고 한번 데려가 보세요. 여기 가야금이죠. 가야금 5cm 나옵니다. 요 아이 15,000원에 별도의 차비는 있습니다. 내드립니다. 데려가 보세요. 그 다음에 제가 날마다 날마다 해도 여기 바닐라금 요 아이 5cm 정도 됩니다. 요 아이 3만원에 내드립니다. 한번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네. 저쪽에 가서 또 하나 찍어드렸습니다.
몰라, 뭔지.
요게 블루진 마리아.
이거 아니야.
요게 블루진 마리아 8만원에 내드립니다. 요게 13cm 나옵니다. 13cm. 자구가 하나 있습니다. 요렇게 요거 보시고 데려가세요. 13cm 자구. 요 축복이 7만원에 내드립니다. 7만원에 오늘 아침에 보았더니 요 밑에도 하나가 있어요. 요 밑에도 잘 안 보이는데 제 눈에만 보인답니다. 요 밑에도 하나가 들었답니다. 여기 이렇게 조그만 자구 하나에. 그래서 7만원에 내드립니다. 보시고 데려가세요. 그 다음에 호피 마리아를 한번 내드려 보겠습니다. 요 호피 마리아죠? 완전 크답니다. 이거 화분으로 가야 돼요. 10cm 됩니다. 보세요. 10cm 됩니다. 요 아이 데려가세요. 5만원에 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